그러나 이렇게 화려한 성공의 이면에는 충격적인 사실이 숨겨져 있었으니 손태진의 삶은 그야말로 극한의 역경과 고통으로 점철된 것이었습니다. 최근 손태진은 오십일 년 역사를 자랑하는 국내 최장수 인기 프로그램 엠비씨 라디오 싱글벙글쇼의 후속 프로그램인 트로트 라디오의 디제이로 발탁되었으며 노래뿐만 아니라 만능 엔터테이너로서의 역량을 유감없이 발휘하고 있습니다. 또한 에스비에스 더 트로트에서 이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하며 뜨거운 인기를 자랑하고 있지만 그 화려한 외면 뒤에는 상상조차 어려운 고통과 역경이 있었습니다. 손태진은 태어날 때부터 생사의 갈림길에 서 있었습니다. 건강이 급격히 악화되어 인큐베이터에서 무려 한 달 반을 보내야 했고 그 기간 동안 부모님은 매일 밤 오늘 밤을 넘길 수 있을까라며 안타까움에 눈물로 밤을 지새웠습니다. 당시 의료진은 내일 아침까지 생존할 확률은 오십 대 오십이다 라고 말하며 절망적인 상황을 전했고 부모님은 그 말에 매일 고통 속에서 괴로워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더 충격적인 사실은 손태진에게 숨겨진 누나의 존재입니다. 손태진의 부모님은 첫째 아들 뒤에 딸을 낳았으나 그 예쁜 딸은 불과 어린 나이에 비극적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부모님은 그 충격으로 한동안 정상적인 생활조차 할 수 없을 정도로 슬픔에 빠져 매일 죽은 딸을 부르며 오열했다고 합니다. 세상에 자식이 부모보다 먼저 떠나는 것만큼 가슴을 찢는 일이 없다고 하는데 그 뜨거운 눈물 속에서 어린 딸을 화장해야 했던 부모의 마음은 상상할 수 없는 고통이었을 것입니다. 게다가 손태진이 태어났을 때조차 그는 생사의 위기를 넘나드는 상태였고 작은 몸으로 병마와 싸워야 했습니다. 그런 아들을 지켜보며 부모님은 절망 속에서 간절히 아들의 생존을 기도했고 기적처럼 손태진은 점차 회복의 기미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그는 건강을 되찾아 감격적인 퇴원을 하게 되었고 부모님은 큰 기쁨을 느꼈습니다. 그들에게 손태진의 생존은 딸의 죽음으로 인해 느꼈던 절망을 조금이나마 치유할 수 있는 유일한 희망이었을 것입니다. 손태진의 부모님은 현재 말레이시아에서 생활하고 계십니다. 그들은 손태진이 어렸을 때 싱가포르로 이주했다가 현재 말레이시아에서 안정된 생활을 하고 있지만 그 배경에는 국내에서의 어려운 경제적 상황이 있었습니다. 이민 생활이 결코 순탄치 않았던 부모님은 힘겨운 환경에서도 손태진을 키워내며 끊임없는 헌신을 보여주었습니다. 손태진의 부모님은 이제 칠순을 넘기셨고 아들은 한국에서 인기를 누리고 있지만 부모님은 말레이시아에서 그들의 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손태진이 유명 가수 심수봉의 친조카라는 점입니다. 심수봉은 손태진의 외할머니의 여동생으로 그와 가까운 관계를 유지해왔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심수봉 앞에서 기타를 치며 노래를 불렀던 손태진은 할머니로부터 많은 격려와 칭찬을 받으며 성장했습니다. 이러한 가정환경이 그가 오늘날 최고 트로트 가수로 성장할 수 있었던 밑바탕이 된 것이죠.
손태진의 성공적인 살 이면에 숨겨진 충격적이고 슬픈 이야기들. 그가 겪었던 극한의 역경들은 그를 더욱 강하게 만들었고, 이제 그는 그 모든 고통을 딛고 대한민국 최고의 스타로 우뚝 섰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온 가족이 싱가포르로 이주하게 되면서 그는 초중고등학교를 그곳에서 다니게 되었습니다. 자연스럽게 한국 가요를 쉽게 접할 기회는 줄어들었지만 그의 음악 인생을 변화시킨 결정적인 순간이 있었습니다. 바로 아버지가 집에서 통기타를 치며 즐겨 부르던 포크송이 그의 인생에 깊은 영향을 미쳤던 것입니다. 특히 이모 할머니가 부른 백만송이 장미는 아버지가 자주 부르던 곡으로 그에게 큰 의미를 남겼습니다. 훗날 손태진은 불타는 트롯맨 경연 중 이 곡을 직접 부르게 되며 그 감동은 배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손태진은 당시 이모 할머니가 한국에서 얼마나 대단한 가수였는지 전혀 알지 못했다고 고백합니다. 그는 내가 해외에 오래 있었기 때문에 이모 할머니가 얼마나 대단한 분인지 몰랐다. 그때는 그저 노래방에 이모 할머니의 노래가 있구나 생각할 정도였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후 가수로서 이모 할머니의 위대한 업적을 깨닫게 되면서도 어린 시절 너무 편하게만 생각했던 것에 대해 후회하는 듯한 모습도 보였습니다. 손태진의 고등학교 시절 그는 교양 필수 과목으로 음악과 미술 중 하나를 선택해야 했는데 편의상 음악을 선택했습니다. 그때만 해도 노래는 단순한 취미였을 뿐 그에게는 아무런 큰 뜻이 없었습니다. 당시 그가 꿈꾸던 것은 오히려 호텔리어였고 프랑스 호텔 학교에 입학까지 합격하는 성과를 거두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주변 사람들의 끊임없는 권유로 인해 음악에 대한 관심이 다시 생기기 시작했는데 특히 서울대학교 성악과에 지원할 기회가 찾아오면서 그의 인생은 다시 한번 크게 변화했습니다. 손태진은 단기간 내 집중적으로 수시를 준비한 끝에 서울대 성악과에 합격하게 되었고 이를 계기로 그의 음악 인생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손태진은 운 좋게 서울대에 합격해 성악을 전공하게 됐다 고 회상했지만 서울대학교는 운으로 갈 수 있는 학교가 아니었습니다. 더욱이 손태진은 성악과 진학을 목표로 한 번도 꾸준히 실기 연습을 해온 것이 아니라 고등학교 음악 수업에서 잠시 노래를 배운 것이 전부였던 것입니다. 그는 이후 서울대에서 본격적인 성악 수업을 받으며 대중들에게 클래식을 어떻게 더 친숙하게 다가가게 할 수 있을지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 그는 클래식과 현대 음악이 섞인 크로스오버 장르에 관심을 갖게 되었고 그 계기는 군 복무 중에 일어났습니다. 당시 그는 성악병으로 복무하며 다양한 장르의 곡들을 접하게 되었고 이를 통해 성악가로서의 가능성을 한층 더 확장하게 되었습니다. 성악가로서 클래식의 경계를 넘은 손태진은 크로스오버 가수로서도 크게 성공하며 팬텀싱어 시즌 일에서 우승을 차지하게 됩니다. 이후 포르테 디 콰트로로서 일 집, 이 집 앨범을 연이어 성공시키며 크로스오버 장르를 대중에게 널리 알리는 중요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이천이십이 년 겨울 클래식 팬들에게 충격적인 소식을 전했습니다. 바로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 불타는 트롯맨에 참가한다는 발표였습니다. 당시 클래식계는 그야말로 충격에 휩싸였고 심지어 심사위원단으로 전설의 가수 심수봉이 합류한다는 소식까지 더해지면서 손태진이 과연 이모 할머니인 심수봉의 평가를 받게 될 것인가에 대한 관심이 쏟아졌습니다. 경연이 시작된 후 손태진은 성악과 트로트를 접목시킨 색다른 무대를 선보였지만 매라운드마다 탈락 위기에 처하면서 쉽지 않은 여정을 걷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끊임없이 실력을 발휘하며 점차 트로트 가수로서의 저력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손태진은 본선까지 진출해 우승을 차지하며 경연의 역사를 새롭게 썼습니다. 그는 우승 후 아직도 꿈만 같고 실감이 나지 않는다 며 소감을 전했고 그의 음악 여정은 이제 막 시작에 불과하다는 것을 모두가 느끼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손태진은 그의 이름을 한국 가요계에 당당히 새기며 끝없는 도전에 나섰습니다. 트로트로 시작한 그의 음악 인생은 그가 얼마나 다재다능한 음악가인지를 증명하며 그가 걸어온 길은 그의 끈기와 열정을 보여주는 생생한 증거였습니다. 화려한 성공 뒤에 숨겨진 그의 아픔과 역경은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손태진은 가족의 사랑과 자신의 의지를 통해 불가능을 이겨냈고 이제는 진정한 스타로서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그의 앞으로의 행보는 그저 한 명의 가수를 넘어 모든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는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